인삼 열매의 노화 억제 효과와 더불어 수명 연장에 대해서도 국내 한 대학교 연구팀이 이미 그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초파리를 대상으로 인삼 열매의 수명 연장 효과를 연구 중입니다. 먼저 모든 조건이 같은 초파리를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눕니다. 그런데 한쪽의 초파리에는 인삼열매 추출물을 투입하고 다른 한쪽에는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찰을 시작했는데요.
성충들이 죽어나가는 걸 갖다가 매일매일 확인을 해요. 그래서 죽어나간 파리가 있으면 이 바닥에 떨어져 있게 돼 있고요. 저희가 죽은 파리를 갖다 꺼내가지고 각각의 파리들이 언제 죽는지 그걸 갖다 확인해가지고 사망률을 측정하게 됩니다.
실험에 초파리를 쓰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초파리의 평균 수명은 칠십 일에서 팔십 일. 수명은 짧지만 사람에게 존재하는 단백질이나 유전자의 칠십 퍼센트를 초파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모델 동물이죠. 초파리가 수명을 다할 때까지 매일 사망률을 측정합니다. 인삼열매 추출물을 먹은 초파리 그룹과 전혀 먹지 않은 초파리 그룹의 수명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자, 팔십 일 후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인삼 열매 같은 경우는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수명 연장 효과가 있었습니다. 최대 이십오 퍼센트라면 사람의 수명을 평균 팔십으로 봤을 때 한 이십 년 정도를 갖다가 더 연장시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 다른 베리류와 비교해도 수명 연장 효과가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베리류들이, 어, 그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어, 수명 연장의 효과가 있다는 데이터들이 다른 외국 데이터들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베리, 이것도 이제 역시 진생 베리, 베리류의 하나니까 비슷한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하면서, 어, 실험을 시행하게 됐고요. 오히려 다른 베리류보다 훨씬 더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크랜베리라든지 뭐 아사이베리 아니면 블루베리 그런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았습니다.